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TV입니다. 오늘도 느타리버섯 산행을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며칠 전에 두고 온 느타리 버섯이 와, 대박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크기로 성장을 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느타리 버섯은 온습도가 맞으면 엄청나게 금방 성장을 합니다. 인근 야산이나 습지에서도 이렇게 멋진 느타리 버섯을 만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느타리 버섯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번에 이렇게 두고 왔는데 이렇게 멋지게 성장을 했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지금 민달팽이도 이렇게 먹고 있는데, 멋집니다. 이렇게 엄청난 크기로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야, 대박입니다. 대박. 자, 여기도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여기 뒷면도 이렇게 깔끔하고요. 이렇게 멋지게 성장을 했습니다. 멋집니다, 진짜. 이런 거 뭐 이렇게 성장하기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온습도가 맞으면 이렇게 크게 성장을 합니다. 또 이동하면서 느타리 버섯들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와, 멋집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와. 자, 여기 나무 위에는 지난번에 없던 느타리가 이렇게 멋지게 성장을 했습니다. 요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쁘게 성장을 했는데요. 요 며칠 또 날씨가 더워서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또 탱글탱글하고 멋진 느타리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요즘 느타리 버섯 지금 막 성장을 해서 야산에도 이렇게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와, 멋집니다. 아주. 지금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또 요거 채취하고 한번 이동하면서 느타리 버섯들 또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벌레도 안 먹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상태가 멋집니다. 이렇게 요즘에 이제 느타리 버섯 조금씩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 나무 위에서 또 이렇게 멋지게 성장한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발견이 돼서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이렇게 먹기 좋게 지금 막 성장을 하는 거라 좋습니다. 아주. 자, 여기 이렇게 멋진 느타리 발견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조금 노균화가 돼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아주 딱 좋습니다. 이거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야, 이렇게 멋집니다. 아주. 지금 아주 느타리가 여기는 지금 막 올라오는 느타리고요. 요거는 조금 성장한 느타리가 여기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근 야산에도 이렇게 느타리들이 지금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한번 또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자, 이렇게 지금 살짝 건조됐는데 지금 아주 먹기 좋습니다. 여기 고사목에는 어마무시한 느타리가 다발이 두 개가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멋집니다. 아주. 야, 저거 높은 곳에 있는데 저거 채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와, 엄청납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크기의 느타리 버섯을 지금 채취를 했습니다. 요즘 시기에 이렇게 큰 느타리 버섯 보기 쉽진 않은데요. 이렇게 잘 성장을 했습니다. 또 주변 한번 살피면서 느타리 버섯들 또 온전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면도 이렇게 벌레도 안 먹고 아주 좋습니다, 이거. 자, 저 고사목 위에도 예쁜 다발느타리가 뒤에 있는데 저것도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발느타리 또 채취를 했는데요. 약 살짝 건조가 돼 가서 요거는 채취했습니다. 멋집니다. 요거 성장을 하게 되면 상당한 크기로 성장을 하는데, 지금 기후가 조금 지금 날씨가 따뜻해서 요거는 채취해 가고 나머지는 놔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멋집니다. 와, 느타리 완전 대박입니다. 이렇게 아래 위로 해서 엄청난 느타리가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높이 있던 느타리 버섯을 채취를 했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막 성장을 했고요. 이렇게 다발로 해서 멋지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야, 대물입니다, 대물. 대물급 느타리 버섯 이렇게 먹기 좋게 성장을 했습니다. 진짜. 이런 거 지금 딱 먹기가 딱 좋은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아주 이거 찌개로 해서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멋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느타리 버섯 산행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부러진 고사목에 또 느타리가 멋지게 탱글탱글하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여기 이렇게 이것도 아주 A급입니다. A급으로 해서 이렇게 또 발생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도 느타리가 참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여기 유생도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느타리가 성장을 했는데 이것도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좋습니다. 저. 살짝 벌레 먹었는데요. 괜찮습니다. 이거. 자, 여기도 멋진 느타리 버섯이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이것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어우, 지금 막 올라와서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자, 오늘 산행에서 이렇게 멋진 다발 느타리 버섯들을 많이 발견을 했습니다. 이렇게 뒷면도 이렇게 깔끔하고 지금 막 성장을 해서 엄청 좋습니다. 이제 느타리 버섯들이 높은 쪽도 이제 성장을 해서 채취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멋집니다. 자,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느타리 버섯 산행, 야생버섯 산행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